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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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누구야? 우리 애기 처음 보는 애기네. 어? 꼬리가 왜 이렇게 다 설사했어? 보고 먹어 괜찮아. 엄마잖아. 우리 애기 처음 보는. 아, 괜찮아 괜찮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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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괜찮아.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 어디서 잠을 잤길래 어, 귀가 그렇게 새카매. 아유 아유 괜찮아 괜찮아. 보고 보고 먹어. 미안해. 보고 엄마 얼른 가야지. 물 주고. 아유, 눈곱이 끈 거 보니까 요새 추워갖고 감기 걸렸구나. 어떡해. 인형이하고 풀드는 잘 있는데, 어? 너 혼자만 남았네. 어떡해. 감기 걸렸네. 어? 아, 우리 애기 데리고 갈까? 근데 오늘은 여기 잘 지내고 있어? 엄마가 데리고 갈게. 빨리 와서 맘마 먹어. 그래, 나 간다. 엄마가 데리고 갈게. 우리 애기가 꽃보다 더 이쁘네. 응? 애기야, 꽃보다 더 이쁘네. <laughs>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꽃보다 더 이뻐요. 너무 예뻐요. 빨리 가서 먹어. 그래, 괜찮아. 빨리 가서 먹어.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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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가. 빨리 가. 아이고 이쁘지. 빨리 가. 빨리 가서 먹어. 빨리 가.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뒤태도 이쁘네. 뒤태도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라. 어머나 세상에. 아니, 인형이가 그러면 새끼를 어, 네 마리 낳은 거야? 인형이하고 똑같네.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아, 내가 못 살아. 인형이가 너희 네 마리 낳구나. 아, 애기야 괜찮아. 요리야 빨리. 어, 괜찮아 괜찮아. 애기야 괜찮아. 요리 와. 엄마 저쪽으로 갈게. 빨리 와. 나와.
부엉아, 어휴, 물이 그렇게 먹고 싶었어. 간식도 더 먹어야지. 우리 부엉이 닭가슴살 아홉 개에서 열한 개 먹어요. 한 번에 닭가슴살 아홉 개 먹을 때도 있고 열한 개 먹을 때도 있어요. 어. 간식 더 먹어, 부엉아. 간식 더 먹어. 간식 더 먹어. 자, 아유, 우리 호진이 오늘 포식하세요. 포식. 너무 청소 깨끗이 해줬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엄마가 아주 청소 오늘 깨끗이 해줬어요. 어. 힘들어. 아유, 여기는, 어, 여기, 아, 여긴 진짜 너무 힘들어, 갑자기. 아, 갑자기 힘들어, 여기. 골반이 빠지는 것 같아. 이리 와. 호진아, 이리 와. 어. 엄마가 청소했다, 오늘. 어.
아, 호진아, 호진아, 우리 호진이 어디 갔지? 호진아, 호진아, 우리 호진이 어디 갔어? 어머나, 어, 어디로 들어갔어, 호진아? 호진아, 호진아, 벌써 먹었어. 먹고 있었어. 호진아, 먹어, 괜찮아. 아주 많이 먹어. 엄마가 많이 줬잖아? 빨리 먹어, 얼른 먹어. 호진아. 아휴, 거기 흙먼지 있다. 엄마가 다 닦았는데도. 어, 먹어, 먹어. 얼른 먹어, 호진아. 엄마잖아. 얼른 먹어, 엄마잖아. 뭘 따가림을 하고 그래, 갑자기. 얼른 먹어, 호진아. 아이고, 이쁘지, 우리 호진이. 아이고, 이쁘네. 우리 호진이. 아이고, 이쁘다, 우리 호진이. 호진아, 먹어, 먹어, 먹어. 어디로 가? 얼른 먹어, 얼른. 아이고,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잘한다, 잘해. 어? 너 그러다가 큰일 난다. 호진아, 엄마잖아. 아이고, 우리 호진이 이뻐라. 아이고, 우리 호진. 호진아, 얼른 가서 보고. 괜찮아. 엄마 갈게. 얼른 가서 보고. 얼른 가서 먹어. 아이고, 우리 호진이 이뻐라. 빨리 가. 얼른 가서 보고. 빨리 가, 호진아. 빨리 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이쁘지. 몸 좀 봤으면 좋겠네. 아이고, 이쁘지. 아이고, 이쁘지. 얼른 먹어. 엄마 간다. 애기 핥아줘. 애기 핥아줘. 어이구.
이거 연애 대장이라니까 이 새끼. <laughs> 그거 해야지. 야, 나무야. 아이고, 영상에 음소거 해야지 안 되겠다. 응? 연애 대장이라니까. 나무 새끼. 나무야, 나무. 음소, 음소거 해. 나무야. 응? 이쁜 여자애들은 귀신같이 알아봐요. 이쁜 여자애들은. 아? 이쁜 여자애들은 귀신같이 알아봐. 응? 나무야. 애기 이쁘지?